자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트레이더 로이입니다. 자, 오늘은 빗썸에 있는 코인이죠. 아지트라는 코인이 현재 지금 거의 60%, 아까는 또 한 65%까지도 지금 대폭등이 나왔었는데, 자, 아지트가 한 번씩 뭐 이렇게 좀 이제 쏘는 놈이긴 합니다. 근데 이제 왜 오르는지를 항상 여러분들 좀 궁금해 하셨을 텐데, 저도 사실 궁금했어요. 저도 사실 궁금했는데 오늘 아지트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제가 영상 올려드리는 날이 6월 4일, 6월 4일 오늘 이제 수요일이죠. 수요일이고 오늘 이제 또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이제 개표가 끝나면서 이재명 후보자가 이제 당선이 됐습니다. 그래서 좀 앞으로도 좀 많은 변화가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좀 잘 지켜보시길 바라겠고요. 자, 그리고 아지트 무슨 종목인지 일단 좀 설명을 좀 드릴 텐데, 제가 이제 항상 어떤 그 종목을 이제 매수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종목 선정이라는 거를 하잖아요. 종목 선정. 근데 제가 이제 꾸준하게 좀 말씀드리는 게, 종목 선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, 이제 이 종목을 움직이는 세력의 이제 성격을 이제 미리 파악을 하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좀 먼저 드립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을 움직이는 세력의 성격을 우리가 어떻게 파악을 하냐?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제 과거에서 배우잖아요. 그럼 뭐다? 이 차트, 과거의 차트를 보면 됩니다. 과거의 차트. 여러분, 차트라는 거는 다 이제 돈으로 그리는 것이기 때문에 성격이 차트에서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제 아지트의 성격이 뭐냐? 딱 보면 아시다시피 얘는 그냥 한번 쏘고 윗꼬리가 엄청 심하게 달리는 종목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이 아지트를 움직이는 세력의 특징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도 한번 그랬고, 여기도 그렇고, 뭐 여기, 그다음에 뭐 많죠, 뭐 이런 데도 그렇고, 이런 데도 마찬가지고. 이게 이제 아지트의 성격입니다. 성격인데, 자, 오늘도 지금 이제 굉장히 좀 상승이 나오고 있지만, 사실 얘가 이전에 한 번, 두 번 때려 맞은 자리가 여기 부근인데, 여기를 약간 이제 상회를 해주고 있기는 해요. 오늘 좀 굉장히 힘이 센데, 자, 아지트가 어떤 종목이냐? 자, 아지트는 이제 국내 김치코인입니다. 김치코인. 그리고 이제 국내 코인인데, 이제 우리나라의 뭐 여러 IT 기업들에서 좀 이렇게 날고긴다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만든 프로젝트입니다. 만든 프로젝트. 그래서 약간 부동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부동산 플랫폼. 그래서 이게 이제 아지트의 사이트인데, 여기 보시면 뭐 집토스, 뭐 부름, 뭐 크린나라, 뭐 카인피프, 뭐 로드맵 이런 것처럼 약간 좀 부동산에 관련된 그런 이제 플랫폼, 그러니까 프로젝트입니다. 플랫폼이고요. 네, 그런데 아지트가 오늘 그래서 왜 오르냐? 이거는 이제 뭐 순순히 제 추측입니다. 근데 뭐 아예 없는 <laughs> 얘기일 것 같지는 않은데, 여러분 보통 우리 그 국내 자산시장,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요? 뭐 현물이라고 할게요. 뭐 엄청 많은 게 있죠. 현물 자산, 뭐 실물 자산이라고 할 거를 우리가 뭐 따지고 보면은 뭐 이제 부동산도 있고 뭐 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건물 뭐 이런 것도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이거는 약간은 뭐 좀 정치적인 얘기일 수는 있겠지만 제가 그렇다고 뭐 불편하게 정치 색깔을 막 밝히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보통 민주당 이제 정권 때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? 이 부동산이 좀 폭등을 해왔죠. 폭등을 해왔죠. 실제로 지금 이제 여러 부동산 시장에서 집값이 지금 계속 이제 막 실시간으로 계속 뭐 오르고 있다라고 합니다. 막 부동산들, 막 집주인들이 막 매물을 막 걷어들이고 호가가 계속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좀 나오고 있는데, 그러니까 이제 아지트는 이제 부동산 관련된 플랫폼인 것만큼 이제 부동산 쪽에 이제 유동성이 좀 많이 이제 유입이 되면 아무래도 이제 그거에 관련된 플랫폼들도 똑같이 이제 사용자가 좀 늘어날 수밖에 없죠. 밖에 없죠. 그래서 그런 이유에서 아지트가 좀 오르는 게 아닐까라는 그냥 제 개인적인 <laughs> 추측이긴 합니다. 근데 뭐 아예 일리가 없는 얘기는 아니겠죠. 그러니까 오늘 아지트가 오르는 거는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국장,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장의 좀 테마주 같은, 예, 그런 이제 성격으로 좀 상승이 나오는 것 같다. 요렇게만 제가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지트, 예, 뭐 뉴스 같은 거 검색을 해보려고 해도 제일 마지막 뉴스가 작년 11월 27일 뉴스를 이후로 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여기 뭐 이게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이라고는 하지만 대표적으로 좀 이게 부동산 관련된 그런 프로젝트라고 우리가 흔히 좀 알고는 있죠. 이름도 일단 아지트잖아요. 아지트. 근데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이유에서 오르지 않을까라 생각은 그냥 개인적인 추측이지만, 그렇다고 해서 얘가 좀 더 상승을 갈 거냐? 그건 절대 아닙니다. 얘 지금 아지트는 유통량이 전부 다 99%가 빗썸에 몰려 있어요. 그러니까 전형적인 정말 김치코인입니다. 지금도 거래 볼륨이 95% 가까이가 빗썸에서 다 나오고 있죠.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상장된 거래소도 그래봤자 뭐 비트겟, 맥스씨 요 정도 수준이 그냥 그나마 좀 거래를 할 만한 그런 거래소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모든 세력이 거의 빗썸에 집중이 되어 있는 코인이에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초반에 얘는 윗꼬리, 그러니까 거의 그날 당일 상승분의 거의 6에서 70%까지를 한 번에 그냥 다 뱉어버리는 그런 이제 심하게 윗꼬리를 이렇게 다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것들은 그냥 얘 언젠간 이렇게 한번 튀겠거니 하는 생각으로 그냥 뭐 사고 그냥 잊어놔야겠다 그런 정도의 매매가 아니라면 사실 이렇게 한 번에 분출 파동이 나올 거라는 거는 쉽게 예측은 할 수는 없죠. 네, 그래서 이거는 그냥 사실상 로또 수준에 가깝다. 근데 이제 더 갈 거냐? 그거는 또 아닌 것 같다. 이게 윗꼬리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거 잘못 사다가는 좀 크게 물릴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그냥 아지트가 이런 이유에서 그냥 올랐지 않았을까? 그래서 이제 추후에 또 이제 만약에 이제 우리나라 국내 이제 뭐 화폐 정책 때문에 이제 만약에 부동산 관련된 그런 실물 자산들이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면 추후에 또 비슷한 이유로 아지트를 우리가 한번 또 노려볼 수도 있겠죠.
그래서 그냥 그런 이유다. 이렇게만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오늘 아지트 얘기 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. 혹시라도 이 영상을 만약에 내가 이제 물렸다가 뒤늦게 영상을 확인을 하실 수도 있으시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 개인 소통방에서 뭐 제가 이제 아지트 제가 어쨌든 영상 올려드린 김에 영상 이후에 나오는 흐름에 대한 차트 브리핑 및 또 매수매도 타점 공유는 모두 제 개인 소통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영상은 아무래도 좀 늦잖아요. 그래서 제 개인 소통방을 꼭 참여를 하시길 바라겠고요. 자, 그래서 어떻게 입장하시냐? 자, 화면 위에 번호 보이시죠? 네, 화면 위에 번호로 아지트라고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그 어떠한 금전적 요구 절대 없이 무료로 입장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 아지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서 제 개인 소통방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